자, 오늘은 소고기 메추리알 장조림을 한번 해볼게요.
오랜만에 고기 반찬이네.
크리스마스 선물!
나는 산타한테 장조림 달라는 적 없는데.
중간에 이렇게 한번 잘라줄게요.
고기 결 살아있는 거 막 그냥 센 걸로 찢어도 찢어지겠다.
자, 물 1.5L 넣어놨어요. 자, 한번 끓여서 버릴 거예요.
물을
고기는 이제 비계 띄고 하니까 500g 돼요. 자, 한번 헹구러 갑시다. 자, 핏물이 안 나오게끔 씻어서 꼭 짰습니다. 자, 한 컵, 자, 8컵, 요거 180ml 8컵 넣습니다.
빨리 암산 때려. 1.4 1, 1리터하고 480.
아니지, 10개만 뭐 저기래. 자, 통후추, 통마늘 5개, 자, 대파 흰 부분만 한 뿌리,
맞잖아.
다시마 20g,
나의 암산이 맞았잖아.
고추 잘했어요. 자, 양파 100g. 자, 생강이 쪽이 없어서 갈아 놓은 거 한 스푼 넣을게요. 그 대신에 망에 넣었어요. 이 뚜껑이 뭐 꾸매가지고 맨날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<laughs> 다섯 오늘은 잘해보자. 하나, 둘, 셋, 다 넣어야 되겠다. 네.
어이구!
자, 이렇게 거품을 조금 제거해 주세요. 를 중불로 줄여서 끓여줄게요. 자, 1시간 됐어요. 뜨겁네.
뜨겁지, 당연히.
<laughs> 자, 이제 가위로 합니다. 뜨거워서. 됐다. 고기 넣어주시고요. 넌 너무 잘게 잘랐다. 간장
진간장?
150ml, 통마늘 한 줌, 메추리알 한 판입니다.
2스푼 해줘. 소스도 올리고당 2스푼 이렇게 해서 졸여줄게요. 18분 졸였어요. 장조림도 국물에 조금 잠겨야 돼요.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장조림 색깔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왔어요.
이번 색깔 되게 잘 나왔다. 고기가 엄청 빨간색이어서 그런가 보다.
빨간색이다 그러면 간장이 그게 맞아서 그렇지.
그래?
맛있어. 마늘 먹어봐. 마늘이 난 좋더라.
난 그래도 고기.